지금은 핸드폰 보험 가입할 때 카카오페이 핸드폰 보험으로 가입 추천드립니다. 기존에 가입하시던 통신사 보험, 애플케어플러스, 삼성케어플러스는 잠시 미뤄두셔도 될 것 같아요. 보험 상품 알아보실 때 소비자분들이 가장 주의 깊게 보시는 건 이렇게 세 가지죠. 그런데 카카오페이 핸드폰 보험은 현재 기준 이 세 가지가 모두 가장 유리합니다. 간단히 비교해보면 제 핸드폰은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인데요. 사업자별 이용료와 자기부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래 이런 경쟁사 상품들은 서로 장단점이 있기 마련인데 지금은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카카오페이 핸드폰 보험이 압도적입니다. 특히 자기부담금이 십 퍼센트로 가장 낮은 게 특징인데요. 이게 원래는 프로모션으로 초기 가입자만 가능했었는데 현재도 계속 적용되는 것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이렇게까지 퍼주면 뭔가 다른 조건이 있는 거 아닐까 라며 걱정할 수 있으시지만 다른 조건은 없었습니다. 그냥 뭔가 예전에 쿠팡 같은 느낌입니다. 쿠팡이 초반에 엄청 퍼줌으로써 적자가 심각했지만 그게 장기적인 인프라 구축을 위해 아낌없이 퍼줬던 거였잖아요. 지금 카카오페이 핸드폰 보험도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 적어도 지금은 핸드폰 보험 가입 시 카카오페이 핸드폰 보험으로 가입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영상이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